Hello everyone, you make me happy. 여러분, 이 표현 익숙하신가요? 영어로 누가 뭐뭐하게 만들다, 누가 어떤 대상이 되게 하다 표현하고 싶다면 바로 오늘 배울 진짜 문장 표현 끝판왕 오형식 문장으로 함께 완전 정복해 볼게요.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구조예요. 여기서 목적보어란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 주어가 어떤 동작을 누군가에게 하는 거고 그 누군가를 목적어라고 한다면 이 목적어가 어떤 상태인지, 어떤 대상인지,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하는지 알려주는 거죠. 예를 들어 She made me excited. 여기서 she made, 그녀는 만들었어. Me, 나를 excited, 신나는 상태로. 이렇게 완벽한 오형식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오형식 예문을 천천히 말하면서 익혀볼게요. 영어는 입으로 말해야만 늘어요. 그는 나를 화나게 했어. He made me angry. 나는 너를 내 좋은 친구라고 생각해. I consider you my good friend. 그녀는 나를 행복하게 해. She makes me happy. 우리는 그를 팀장으로 선택했어. We chose him the team leader. 그들은 나를 바보라고 불렀어. They called me a fool. 나는 그 소식을 듣고 기뻤어. The news made me glad. 엄마는 내가 방 청소를 하게 했어. Mom had me clean my room. 그는 나를 기다리게 했어. He kept me waiting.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오늘 배워본 오형식은 목적어를 어떤 상태, 대상, 동작을 하도록 만들다라는 느낌이에요. 목적어의 감정, 직업, 상태나 동작을 표현할 때 꼭 필요한 문장이겠죠? 지금까지 문장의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전부 다 배워봤어요. 처음에 일 형식부터 오늘 배운 오 형식까지 열심히 반복 청취하면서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영어 문장으로 확장해보세요. They will make you keep going. 좋아요, 구독 누르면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어 꿀팁 알려줄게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반복만이 살 길이다.